KG 모빌리티, 구 쌍용에서 오랫동안 기다려온 SUV 2026년형 KGM KR10이 공개되었습니다. 이 차량은 전설적인 코란도의 유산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모빌리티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현대적인 SUV 크기의 5줄 그릴과 원형 LED 헤드라이트 같은 복고풍 디자인 요소를 더한 KR10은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는 한국의 중형 소형 SUV 시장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도에 따르면 KR10의 크기는 길이 4600mm, 너비 1870mm, 높이 1700mm이며 휠베이스는 2750mm입니다. 도심 주행 편의성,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가족과 레저 활동에 적합한 넓은 실내 공간까지 균형 있게 갖추고 있습니다. 크기는 기아 스포티지, 현대 투싼과 같은 경쟁 모델과 유사합니다. KR10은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여 폭넓은 소비자층의 요구를 충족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KR10은 170에서 220마력의 출력을 내는 일반 가솔린 엔진, 1.5리터, 2.0리터 터보차저를 탑재한 모델과 1.5리터 엔진과 전기 모터를 결합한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합산 출력은 높지만 연비는 17에서 20 연료 1리터당 주행거리로 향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80kWh 배터리를 장착한 순수 전기 모델은 400에서 450km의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최신 전기차 기준에 맞춰 전기 모델은 약 30분 만에 80%까지 급속 충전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KR10의 공식 가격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지만 업계 예상에 따르면 가솔린 모델은 2,500만에서 3,300만 원, 하이브리드 모델은 3천만에서 3,500만 원, 전기 모델은 3,500만에서 4천만 원, 정부 보조금 제외 정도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가격대를 고려할 때 KR10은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하면서도 일부 주요 경쟁 모델보다 경쟁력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한국 경쟁사들의 유사 제품과 비교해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입니다. KR10 제품군은 단계적으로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및 전기차 버전은 2026년에 출시될 예정이며 하이브리드는 상반기, 전기차는 생산 능력에 따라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 사이에 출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서 보도된 바에 따르면 가솔린 모델은 2025년 말에 먼저 출시될 수 있다고 합니다. KR10은 기술 사양 외에도 다양한 powertrain 라인업, 향수를 불러일으키면서도 강인한 외관 디자인, 그리고 경쟁이 치열한 소형 SUV 시장에서 제공하는 잠재적 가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GM은 더 큰 규모의 확장 목표와 더불어 기존 SUV의 성능에 최첨단 하이브리드 및 전기 기술을 결합한 SUV를 통해 환경에 해롭지 않으면서 효율적인 교통수단을 중시하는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 틈새 시장을 적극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